네, 선생님.
네.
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작가
아, 너 지금 나 까는 거 아니지?
돌려까기 아닙니다. 베스트셀러 작가를 돌려 깔 수가 없죠. 일반기계기사.
어.
선생님 책은 많이 팔린 건 좋은데 합격률이 개판이 났어요.
어. 내가 못했다는 얘기야? 수험생. 네, 수험생들이 좀 준비, 그러니까 좀 시험에 적응을 아직 못했다. 개편되고 첫 시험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기존의 기출문제만 갖고 가야 될지 아니면 이론부터 가야 될지 이제 그게 좀 망설여졌고, 또 웃기는 게 이천이십삼 년, 이천이십이 년도 말부터 마지막 회차부터 씨비티 시험이 들어왔어. 이게 지금 사실상 씨비티 시험이 들어오면서 기출문제를 확보하는 게 힘들어졌어, 우리 학생들이.
그렇죠.
나 같은 경우에 가서 시험 보고, 뭐 자네도 나 때문에 좀 가서 시험 같이 보고 막 그랬잖아. 문제 외워서 나오느라고. <laughs> 그게 기출문제를 우리가 복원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어쨌든 그것도 백 퍼센트 기출문제라고 못하는 거 아니야.
음. 예.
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거랑 좀 구별해가지고 우리는 복원 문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.
예.
기출 복원 문제입니다. 이렇게 꼭 안내를 하고 얘기를 하고 하는데 그게 힘들어졌고, 이제 새로 이렇게 하려면 사실상 이론에 조금 더 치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거든. 근데 이제 과거에 어떤 그 우리 선배들이 기출문제만 풀고 시험 봤던 그 패턴을 따라하셨던 분들은 좀 힘들, 힘든 시험이 된 게 맞아. 이제는 기출문제도 없지. 거기다 새로운 과목도 들어왔지. 이래버리니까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됐다. 이제 첫 번째 그게 원인이고.